들어갑니다. 1번은 요약집 2페이지부터 4페이지가 있죠. 국토개법령상 용어의 정의 꼭 시험에 나오는데 옳은 것. 답은 4번이었죠. 4번에서 유의할 것은 성장관리계획은 성장관리계획 구역에서만 만듭니다. 성장관리계획구역. 그게 중요해요. 올해 시험에 꼭 나올 거니까 꼭 아셔야 돼요. 성장관리계획구역에서 난개발 방지, 계획적 개발을 유도하기 위해서 수립하는 계획이다. 계획 앞에 도시군관리계획도 들어가면 틀려버립니다. 그걸 주의하셔야 돼요. 알겠죠? 자, 이 4번 맞고요. 1번. 1번 왜 틀렸냐? 마지막에 도시군 기본계획을 말한다 할 때 기본이 틀렸죠? 기본을 뭘로 바꿔야 될까요? 관리. 그 다음에 2번 보겠는데요. 개발 밀도는 무엇이 틀렸을까요? 완화가 틀렸죠? 강화 그래야 되죠. 너무 쉬우니까 틀린 것만 체크해 보겠습니다. 강화. 그 다음에 3번 왜 틀렸습니까? 그렇죠. 기반시설을 도시군계획 시설로 바꿔야 되죠. 도시군계획시설을 쓸 수 없겠다 그러면 그 앞에 있습니다. 도시군계획 시설 사업이라는 그 말 보이죠? 그때 사업만 빼고 앞에 도시군계획 시설에다 똥 붙여요. 그래서 그 동그라미 친 시설을 설치, 정비 또는 개량 사업 이렇게 암기하라고 그랬죠? 그래서 3번 틀렸습니다. 과거에 이렇게 기출된 지문인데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5번 보겠는데 용도기란 무엇 때문에 틀렸을까요? 마지막에 도시, 군, 기본계획 때 기본이 틀렸죠? 무슨 계획으로 합니까? 관리. 그래서 관리로 수정하면 돼요. 그리고 용도구역이라고 하는 것은 3차적 토지용을 규제하기 위해서 1차적 규제를 하기 위해서 정해놓은 용도지역, 2차적 토지용을 규제하기 위해서 정해놓은 용도지구가 있다면 그 위에다 중첩해서 정할 수 있죠? 그래서 줄 겁니다. 용도지역 및 용도지구의 제한을 무엇과 무엇을 하기 위해서 강화 동그라미 완화 둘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강화 또는 완화 적용하기 위해서 거기다 체크. 둘 다 다 할 수 있다. 강화도 완화도 꼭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2번 들어가겠습니다. 2번은 6페이지부터 9페이지까지 있는데 광역도시계획 도시군 계획이다. 틀린 거 이렇게 돼 있는데 답은 3번이죠. 3번이 왜 틀렸는가? 이 도지사는 시장 또는 군수가 협의를 거쳐 요청하는 경우에는 단독으로 광역도시계획을 수립할 수 있고, 여기 맞았습니다. 이와 같이 광역도시계획을 수립한 도지사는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승인을 받아야 한다. 여기가 틀렸죠? 받아야 한다 지워버리고 받지 않고 스스로 확정한다.
받지 않고 스스로 확정한다. 예컨대 전남 도지사가 도호 관할구역 내인 바로 목포시, 무안군, 해남군을 자기가 광역계획군으로 지정했습니다. 지정하고 나서 3명의 시장 또는 군수에게 통보해 주죠. 통보받았던 그 3명 시장 또는 군수가 협의가지고 우리가 수립하기 힘드니까 도지사님께서 좀 수립해 주세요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 내가 수립하겠다 해서 받아들여가지고 도지사가 단독으로 수립했다면 자기가 그 광역도시를 스스로 확정해서 처리합니다. 국토교통부한테 승인받지 않죠? 그래서 틀린 거예요. 나머지는 통과해도 되겠죠? 자, 3번 들어갑니다. 3번은 왜 틀렸냐? 이것은 요약집 13페이지 있는 건데 도시군가로 결정하는 내용 그따 줄 것이고, 이것 여러분 만나자마자 지금까지 계속 읊어왔죠? 이걸 틀렸다면 그분은 정말 최선을 다시 가라고요. 거기다 씁니다. 용용용 기사지. 알죠? 그래. 자, 몇 번이 답이었나요? 5번. 하천을 정비할 때 하천에다 줄까 봐요. 하천 무슨 시설 일종입니까? 그래요. 그때 씁니다. 기반시설하고. 그래, 기반시설을 세 가지 할 때는 도시군가로 결정해서 한다고 그랬죠? 뭐. 설치, 정비 또는 개량. 그렇게 써보세요. 설치, 정비 또는 개량. 세 가지입니다. 설치, 정비 또는 개량. 기반시설 설치, 정비 또는 개량. 이거 다 무슨 계획으로 결정한다? 도시, 군, 가지로 결정하죠. 그러니까 5번이 맞습니다. 1번 특히 아님을 주의하셔야 돼요. 1번. 알겠죠? 그래, 성장관리계획구역의 지정은 도시군가로 결정하는 내용이 절대 아니죠. 도시군가로 결정하는 내용은 용용용 기사집 해가지고 이때 용도구역이라고 하는 것은 5가지가 있죠. 개발제한구역, 시가화 조정구역, 수산양 보호구역, 도시제한 공구역, 입지규제 최소구역, 지정과 변경은 도시군가로 결정하나 이 성장관리계획구역은 그에 해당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2번 농업진흥지역은 무슨 법에 있는 겁니까? 이거? 농지법에 있는 거죠. 농지법에 있는데 그래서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령상 도시군가로 결정하는 내용인 용도지역 종류는 안 들어가요. 그렇죠? 그래서 용도지역 지정과 변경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이것은 아니다 그래요. 이왕에 체크한 김에 법의 이슈도 아셔야 돼요. 농업진흥지역 지정은 무슨 법에 있는가? 농지법. 누가 지정합니까? 써보세요 한번. 그것도 시험에 한번 나왔는데 누가 지정해요? 그렇습니다. 시도사 이렇게 써서요. 지정할 때 자기 마음대로 지정합니까? 승인받고 지정합니까? 승인. 누구한테 승인받아야 됩니까?
농림축산식품장관 그따 씁니다. 농림축산식품장관. 그리고 시험에 나왔습니다. 농업진흥지역은 농림축산식품장이 지정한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맞아요? 틀려요? 틀리죠? 시도사가 지정하고 농림축산식품장은 승인권자에 불과하다 이렇게 이해를 해 두셔야 되죠. 이 농업진흥지역은 시험공부로서 중요한데요. 지정할 때 아무데나 정한 게 아니라 무슨 무슨 용도지역 안에 있는 농지보전체 정합니까? 약자로 녹관농자. 이게 또 올라야 되죠? 녹관농자. 그쵸? 자, 그래서 녹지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 보존지역 안에 따 정합니다. 주거, 상업, 공업지역에 있는 농지에 따 정한 것 아니에요. 여기서 또 주의할 것은 녹지역도 무슨 행정구역에 있는 녹지역에 따라 지정 못합니까? 특별시, 서울 특별시가 있다, 녹지가 있다, 거기 있다, 농자가 있다 하더라도 거기는 지정 못한다라고 막고 있죠. 그래, 광역시, 특별자치, 특별자도 시, 군에 있는 녹지가 있다, 거기 있다, 농지 보존자 필요하면 그때 지정할 수 있다. 이것도 아셔야 돼요. 알죠? 1번도 알아두셔야 되는데 성장관리계획구역 지정은 무슨 법에 근거해서 지정할까요? 무슨 법에 근거해서 지정할까요? 1번. 그래요. 그때 씁니다. 국토의 계획 및 이용하는 법. 약자로 국토계획법. 누가 지정권자입니까? 써보세요. 그래요. 그때 씁니다. 특광특특시장수라. 이거 중요해요. 지정권자를 꿰뚫 계셔야 되죠. 특광특특시장수. 거기까지 꼭 알아두시고 성장관리계획구역의 지정, 이것도 아주 중요한데 지정할 때 어디다만 지정합니까? 1번? 오케이. 녹관농자 그때 씁니다. 녹지지역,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 보존 아주 중요해. 어디는 절대 지정할 수 없냐? 그때 써서 X. 조상공 절대 지정할 수 없다. 이거 두 번 나왔네. 자, 그 다음에 이제 3번 보겠습니다. 개발 밀도 지정은 무슨 법에 근거해서 지정할까요? 3번 국토계획법 써요. 유추를 하시고 그 다음에 누가 지정합니까? 이거. 그게 아니다가 중요한데. 처음에 그렇게 나왔는데. 그렇습니다. 그래, 특광 특특시장수 좋아요. 특광 특특시장수. 처음에 국토교통부장이 지정한다 이렇게 나왔어요. 과거에. 그러면 틀리죠. 지정 기준은 국장이 정해. 기준은 누가 정한다고요? 국장. 지정권이 누구다고요? 특광 특특시장수 꼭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4번을 보겠습니다. 4 보면 용도지역에서의 행위자. 용도지역에서의 행위자는 뭘로 정할까요? 1. 도시군가로. 2. 대통령령으로. 3. 건축법령으로. 오케이, 그다 씁니다. 대통령령. 대통령령이란 것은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시행령 말하죠. 우리 시행령 78조에 바로 용도별 뭐뭐 건축할 수 있다라고 다 규제해 놓고 있죠. 자, 그래서 도시분과로 결정하는 내용은 절대 아니다. 꼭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5번 했고 4번 들어갑니다. 4번은 31페이지 있습니다.
국토개법령상 다음의 지역에서 행위제한 등에 관한 설명 옳은 거 이렇게 돼 있는데 일단 2번이 맞습니다. 2번 보시면 두 가지 용도지역을 알고 계셔야 돼요. 보전관리지역하고 생산관리지역에서만 이걸 적용합니다. 원래 보전관리지역, 생산관리지역 안에서 행위자는 아까 대통령령으로 정한 바에 따라 규제를 받아요. 그런데 필요하다면 바로 관계 장관, 그 청장이 다른 법을 동원해서 추가로 건축행위 제한을 가할 수 있도록 허용합니다. 자, 그건데, 자, 2번 보전관리지역이나 생산관리지역에 대하여 농림축산식품부장은 밑에 가다 보면 농지 보존을 위해서 농지법을 통하여 마지막 보면 건축물이나 그 밖의 시설의 용도, 종류, 규모 등의 제한 이렇게 돼 있죠. 건축물이나 그서부터 건자부터 제한까지 밑줄 쫙 그어봐요. 건축물부터 제한까지 마지막에 거기다 약자로 행위제한 이렇게 써요. 행위제한 같은 말입니다. 행위제한 그 긴 표현을 약자로 행위제한 이렇게. 그래서 이 보전관리라든가 생산관리에 대해서는 농림축산식품장관이 그 안에 있는 농지 보존을 위해서 무슨 법을 동원해서 추가로 행위제한을 가할 수 있느냐? 농지법 이렇게 해석하고요. 또 보존관리지역, 생산관리에 대해서는 해양수산부 장관이 바로 밑에 쭉 가다 보면 해양환경보존 보이죠? 해양환경보존을 위해서 무슨 법을 동원해서 추가로 그 행위제한을 가할 수 있냐? 해양생태계 보존 및 관련 법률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이 보존관리, 생산관리에 대하여는 환경부 장관이 밑으로 가서 보면 자연환경 보존을 위해서, 자연환경 보존을 위해서, 자연환경 보존을 위해서 무슨 법을 동원해서 또 행위를 가할 수 있느냐? 바로 자연환경 보존법, 자연환경 보존법, 자연환경 보존법을 동원해서 추가로 행위 제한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바로 이 산림청장이 산림을 보존하기 위해서, 산림을 보존하기 위해서 필요하다면 무슨 법을 동원해서 추가로 행위 제한을 가할 수 있냐? 산림자원의 조성 및 관리하는 법률을 동원해서 추가로 행위 제한을 할 수 있도록 허용합니다. 그래서 2번이 맞아요. 자, 그러면 1번은 왜 틀린 것인가? 1번은 농업진흥지역에서의 행위 제한이라고 하는 것은 농지법에 따른 제한을 받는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왜 틀렸을까요? 바로 그 농업진흥지역이 여기에 있을 때 그 개별법을 통해서 규제를 하는 겁니다. 농림지역 안에 있어야 돼요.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에 되고 그 안에 이렇게 농업진흥지역이 지정되어 있다.
여기에서 행위 제한을 법적으로 적용해 나간다. 그럴 때는 무슨 법을 적용받는다? 농지법. 그래요. 농업진흥지 무슨 용도지역에 소재하고 있을 때요? 농림지역 중에. 그래서 농업진흥지 앞에 농림지역 중 이 말을 써놔야 돼요. 그래야 맞는 거예요. 과거에 이렇게 나왔는데 그럼 틀리는 거예요. 알겠죠? 그냥 농림지역 안에서 행위자는 농지법을 적용한다. 그럼 틀리고, 농업진흥지 무슨 지역에 있어야 된다고? 농림지역 중에 있어야 돼요. 농림지역 중에. 농림지역 중에 그게 빠져서 틀린 거예요. 이해돼요? 함정, 함정. 함정. 농림지역 중에 농업진흥지역이 있다. 그 안에서 행위자는 무슨 법을 봐야 알 수 있느냐? 농지법. 또 농림지역 중에 이렇게 보존, 내가 봐봐. 임자, 산림할 때 임자거든. 산림할 때. 그래서 여기에 산이 있을 수가 있어. 산. 산 중에서 보존할 가치가 있는 보존산지가 있습니다. 보존산지 안에 있는 땅에서는 무슨 법? 산지관리법. 농림지역 중에 초지란 땅이 있다. 그러면 무슨 법? 초지법. 반드시 무슨 지역에 있어야 된다고요? 농림지역. 알겠죠? 이걸 정확하게 꿰뚫 계셔야 돼요. 몇 페이지 있다고요? 요약집? 31페이지 있죠? 30페이지. 자, 그 다음에 바로 그 3번을 보죠. 3번은 왜 틀렸냐? 여기 농공단지가 있다. 농공단지가 있다면 이 안에서 행위자는 무슨 법을 적용받아라? 그렇죠. 행위자는 거기 보면 그럴싸하게 나와 있죠. 산업 집적 활성화 및 공장 설립에 관한 법률. 과거에 이렇게 똑같이 두 번 기출한 바 있는데 이거 틀린 것이고, 농공단지는 무슨 법? 산업 입지 및 개발함. 산업 입지 및 개발에 관한 법률. 자, 그래서 틀렸죠. 법의 이름을 정확하게 짝짓어서 알아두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이제 바로 그 4번 아까 했죠. 농림적종 보존산지 안에서 무슨 법? 산지관리법이지. 그 4번면 산림자원의 조성 및 관한 법률. 이게 틀렸단 말이죠. 무슨 법이다? 산지관리법. 산지관리법. 농림적종 보존산지 안에서는 산지관리법. 그래서 4번 틀렸고, 그 다음에 5번. 5번이면 이 자연환경 보존적종. 그 앞에 이렇게 자연환경 보존적이 있다.
반드시 자연환경 보호전적이 있어야 돼. 자연환경 보호전적에 이렇게 공원구역이 지정되어 있다. 이 안에서 무슨 법에 따른 건축제를 받아라, 행위제를 받아라. 외울 때 자연공원법 이렇게 여기에서 도시가 나오면 안 되겠죠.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도시공원 및 녹지관 법률이 아니라 무슨 법? 자연공원법. 암기할 때 자연공원법. 자연공원법. 그래서 5번 틀렸죠? 도시공원 및 녹지 등에 관한 법률이 적용될 리 만무합니다. 이 도시공원 및 녹지관 법률은 무슨 장소에서 적용하고자 만들어져 있는 특별법이냐면은 거기다 써놔요. 도시공원 및 녹지 등에 관한 법률은 전 국토가 이렇게 있잖아요. 국토가 있다면 사용도로 구분 지정 이용 관리하고 있죠. 도시지역, 그 다음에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 보존지잖아요. 미지정지역도 있을 수 있죠. 이때 이 도시와 간의 식생이 양호한 산지 개발을 제한하기 위해서 산에다가 도시지역의 용도지역도 산이 있겠죠. 산에다가 우리 도시민들의 여가공간 휴식공간을 제공하자 여기에다 지정해 놓게 되는 것이 도시 자연공원구역이죠. 이 도시자연 공구역은 바로 도시역 안에다만 지정할 수 있고 비도시는 지정 못해요. 이때 이 안에서 특별히 이 안에서 행위장과 관리가는 사항에 대해서 특별히 적용하자 해서 만들어 놓고 있는 그런 개별법이 바로 도시공원 및 녹지관 법률입니다. 그래 여러분들이 도시역 내에 이렇게 도시장 공구가 있다 그러면 이 안에서 물건이 나왔다, 토지를 팔아달라고 물건이 나왔다 그러면 무슨 법을 검토해서 설명해 주면 돼요? 도시공원 및 녹지 등에 관한 법률. 이 법은 여기에서만 특별히 적용되는 법이에요. 알겠죠? 이것도 알아두셔야 돼요. 다 했어 이거. 알죠? 자, 그래서 5번 틀렸다. 그리고 이왕의 본짐에 이 자연환경 보호전적에 이렇게 상수원 보호구로 지정된 땅이 있다. 그러면 무슨 법? 그렇죠. 이거는 수도법. 그 다음에 이 자연환경 보호전적 중에 천연기념물 그 보호구역이 지정되어 있다. 그러면 무슨 법? 문화재 보호법. 그리고 지정문화재 그 보호구역이 지정되어 있다. 그래도 문화재 보호법. 이 안에 해양 보호구역이 지정되어 있다. 그러면 무슨 법? 해양 생태계 보존 및 관한 법률 꼭 암기하시고, 그 다음에 이 안에 이렇게 수산자원 보호구역이 지정되어 있다. 그러면 무슨 법? 수산자원 여기까지 정확하게 좀 꿰뚫고 계셔야 됩니다.